영상 정보를 소리로 전달하는 스마트 안경, 인비전 글래스. 안녕하세요. 최첨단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된 인비전 글래스를 소개합니다. 인비전 글래스는 시각장애인 및 저시력인의 독립적인 생활을 지원하는 스마트 안경으로 카메라를 통해 영상 정보를 인식해서 음성으로 들려주는 혁신적인 보조기기입니다. 인비전 글래스의 주요 기능. 즉석 텍스트 읽기, 메뉴판, 간판, 명함 등 짧은 문구를 실시간으로 읽어줍니다. 문서 스캔 및 읽기. 긴 문서나 책을 스캔하여 자연스러운 음성으로 들려줍니다. 사람 및 사물 인식. 카메라로 주변을 스캔하여 사람과 사물의 위치를 음성으로 안내합니다. 현금 및 색상 감지. 지폐의 종류나 색상을 인식하여 알려줍니다. 에이아이 상호작용. 최신형 자동 업데이트형 에이아이 엘이를 통해 더욱 자세한 기능 및 정보 습득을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상호작용. 자동 업데이트형 에이아이 엘이 탑재. 인비전 글래스는 최신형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갖춘 에이아이 음성비서 엘리와 함께 작동합니다. 대표적인 에이아이 기능 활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실시간 정보 검색, 오늘의 뉴스, 날씨, 대중교통 정보, 맛집 및 명소 안내, 에이아이 기반 번역 기능, 다양한 언어를 인식하여 실시간 음성 변환, 에이아이 보조 기능, 인공지능이 상황을 분석하여 보다 상세한 안내 제공. 엘이는 자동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며 사용자는 더욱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필요할까요? 일. 시각장애인 및 저시력인. 이. 실내외에서 시각 보조가 필요한 분. 삼. 에이아이 기반 보조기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 등. 제품 사양 및 특징. 무게 사십육 그램, 가벼운 티타늄 프레임. 퀄컴 quad-core 프로세서, 빠른 에이아이 분석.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 연결, 모바일 앱과 연동 가능. 여섯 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 빠른 충전 지원. 인비전 글래스와 함께 변화하는 미래를 만들어 가기를 기대합니다. 인비전 글래스는 단순한 보조기기가 아닌 시각장애인의 새로운 눈 역할을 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정보 접근성을 높이고 보다 독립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